27일 9시 27분이에요. <clears throat> 아우, 머리통에다 사린가스하고 구토제를 얼마나 지금 때려 붓는지. 네? 8시에 집에 도착했어요. 일 끝나고. 그래서 붕어빵을 좀 사다가 먹으려는 거죠. 휙 날아가는 거 방금 전에 찍히네요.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약들 날아오죠? 예? 저쪽에서 날아오죠? 어마어마하게 쏩니다. 어마어마하게 쏴. 예? 반대편에서 쏘는 거야, 반대편에서. 화학무기 알갱이들이에요. 화학무기 알갱이들. <clears throat> 지금 멈추네요, 약손골. <clears throat> 와, 그래서 지금 들어와가지고 여기 붕어빵 먹고 운동을 좀 했어요. 운동을. 이거를 어깨에다 메고 앉았다 일어나도 운동을 하는데 머리통하고 발에다가 구토제하고 그냥 스테아린 저기 자살방지원 손정민 의료인 죽인 한강 사건 죽인 펜타닐, 스테아린산 칼슘, 구토제, 사린가스를 머리에다 그냥 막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 물줄기가 쫙쫙쫙 느껴져요. 와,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자나갈 수 있는지. 보통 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원에 그냥 물줄기가 쫙쫙 느껴져요. 그냥 뚫어질 정도로. <clears throat> 응? 화학무기로 고통을 주고 화학무기로 조련을 시키는 거죠. 사람을, 국민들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외부치료기라고. <clears throat> 화학무기로 국민들을 고문을 하고 지들 뜻대로 외부치료라고 원격 의료법으로 감시하고 낮병원화 24시 낮병원화 해가지고 신경작용제, 펜타닐, 청산가리, 구토제, 자살제죠. 구토제는. <clears throat> 손정민 죽인 스테아린산칼슘, 펜타닐, 비소, 청산가리 이걸로 고문을 해가지고 일거수일투족을 지들 뜻대로 움직이게 하고 지들 마음대로 조종을 하고 고문을 통해서 화학무기로. 이건 변태 정신건강의사회랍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이 일합니다. 21세기. 오늘 일할 때도 하루 종일 구토제 쏘는 거야. 하루 종일. 꼴에 또 요거 먹을 때, 예? 붕어빵 먹을 때는 좀 안 쏴요. 그러다가 좀 앉아서 쉬면서 유튜브 보면서 담배 한 대 피니까 갖다 때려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랑곳 하지 않고 이걸 지금 둘러매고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걸 못 들게 하려고 그냥 주저앉을 정도로 머리통에다 쏘는 거예요. 이걸 어깨에 둘러맸는데 매번 그래요. 그냥 푹 주저앉을 정도로 머리통하고 발에다가 그냥 화학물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국민들 건강을 위하고 보호를 한다면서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화학무기로. 멈췄어요. 영상 찍으니까. 경련제, 호흡곤란제. <laughs> 인간이 느끼는 게 <clears throat> 가장 큰 고통이 호흡곤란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마 구토일 거예요. 인간이 가장 큰 고통을 느끼는 게 호흡곤란이고 그 다음이 구토일 거예요. 수치로 따진다. 화학무기로 신경작용제로 가장 큰 고통을, 고문을 24시간 낮병원하라고 초단위로 고문을 가하면서 일거수일투족을 생각까지도 지들 생각대로, 지들 틀대로, 자는 거, 싸는 거, 먹는 거, 일하는 거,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거, 생각하는 것까지 지들 뜻대로 움직이는 거죠. 그거 인간이 21세기가 아니고 인간이 뭐 그렇게 사는 게 인간입니까? 그게 인간입니까? 그것도 화학무기로. 변태예요. 변태. 그래서 역사적으로 영화나 이런 데 많이 나오잖아요. 의사들이, 환자들, 정신과 의사들이 미국 영화나 이런 데서도, 미국 영화 보면은 전부 막 살인마들이 정신과 의사들이잖아요. 장기 팔고 노숙자들 데려다가 잡아다가 그들을 사이코패스라고 명명을 한 거 아닙니까? 사이코패스 의사들의 말에.
얼마나 잔악하게 화학무기를 머리통하고 온몸에 때려부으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겠어요. 예? 쥐새끼들처럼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숨어가지고 국민들의 심리 사회 안전을 위한 보호하고 치료라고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집단 만행, 어? 심리치료 집단 나치즘 괴롭힘을 시키고 외부치료직이라고 숨겨놓고 화학무기를 숨겨놓고 그걸로 사방에서 쏘는 거예요. 인간입니까? 아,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6년째 이걸 다 하고 있는데 매뉴얼이고 뭐 이게 WHO 매뉴얼이고 뭐 학술이고 심리치료 학술이고 외부치료 학술이고를 떠나서 인간은 이럴 수가 없어요. 예? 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